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같은 무더위에 가장 먼저 찾게 되는 건 바로 아이스크림이죠. 지난 5월에 업로드된 5월 신상 아이스크림에 이어 오늘은 6월에 먹기 좋은 신상 아이스크림 리뷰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같이 영상 보실까요? 비비빅 흑임자 1,200원, 스크류바 오렌지 1,000원, 쑥떡쑥떡바 1,500원, 비스코프콘 2,500원, 딸기 우유콘 1,500원, 흰 우유콘 1,500원, 초당 순두부 인절미콘은 2,500원입니다. 다음은 아이스크림의 영양정보입니다. 아이스크림을 개봉하는 모습입니다. 아이스크림의 크기를 재는 모습입니다. 아이스크림을 자르고 단면을 확인하는 모습입니다. 아이스크림을 먹는 모습입니다.
비비빅 흑임자는 고소하고 미니 찰떡이 들어가 있어 쫀득한 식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맛이었습니다. 생각외로 굉장히 맛있어 중독성이 강한 아이스크림이었습니다. 상큼한 오렌지 맛으로 한여름에 먹기 딱 좋은 아이스크림이었습니다. 이 아이스크림은 비비빅 흑임자와 식감이 비슷하고 굉장히 고소했는데 평소 쑥떡을 좋아하셨던 분이라면 굉장히 추천드리는 아이스크림입니다. 로투스의 진한 단맛을 생각했는데 엄청 달지 않고 고소해서 끝까지 질리지 않고 먹을 수 있는 맛이었습니다. 딸기 우유콘은 연한 딸기 우유 맛과 위에 뿌려져 있는 딸기 다이스와 함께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아이스크림이었습니다. 흰 우유콘은 우유의 고소하고 담백한 맛으로 전혀 느끼하지 않고 어르신들이 좋아할 만한 맛이었습니다. 약간은 텁텁한 인절미와 부드럽고 시원한 아이스크림이 밸런스 있게 조화가 되어 맛있게 먹은 아이스크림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분비물TV가 준비한 영상은 끝이 났습니다. 재밌게 감상하셨다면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